Good morning이에요. 지금 목소리가 많이 잠겼죠? <laughs> 저는 지금 커피를 마셔야 되는데 우유가 다 떨어져서 우유 사러 가고 있어요.
All right,
Alright, thank you. You have a great one. 엄마? 엄마? 안녕? 안녕. 귀여워. 귀여운데? 안녕. 아이고, 반가워서 그러는 거야? 여기는 지금 칠월이 맞고요. 되게 추워요. 뭐 엄청 추운 건 아니지만 아무튼 자켓을 입어야 할 정도입니다. 샌프란 날씨가 원래 좀 그래요. 네스프레소에서 피스타치오 pot을 팔더라고요. 그래서 먹어봤는데 어, 진짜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랑 이 피스타치오 밀크랑 네스프레소 pot을 같이 커피 만들어서 먹어보려고요. 이게 아까 제가 말한 피스타치오 pot이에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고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강추합니다. 우유를 피스타치오 밀크를 써서 그런지 되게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예요. 되게 고소하고 되게 안 단데 고소한 맛? 깔끔한 것 같네요, 우유가. 맛있다. 시간이 다 됐어요. 일을 하러 <laughs> 가야 합니다. 원래 제가 오늘 회사를 가려고 했는데 어, 귀찮아서 안 갔어요. <laughs> 저희가 원래는 회사를 일주일에 두 번인가 세 번 가야 되는 게 어, 그 정책이었는데 한 이 년 전까지. 근데 이제는 회사 가고 싶으면 가고 안 가도 되는 그런 걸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유연한 부분이 있어서 조, 좋은 건 맞는데 다른 팀이랑도 막 친해지고 그랬는데 그런 기회가는 그런 기회는 이제 많이 없어서 좀 아쉬운 것 같긴 해요. 아무튼 이제 일을 하러 가봅시다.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짬, 잠깐이라도 글을 일기를 쓰려고 해요. 제가 요즘 삶에서 뭐 심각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고민들이 좀 많은데 그런 생각들이 되게 많이 이제 엉켜 있잖아요. 글로 쓰면 좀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예전에는 일기를 이제 자기 전에 뭐 매일은 아니었지만 아무튼 자기 전에 많이 썼었는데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쓰면 뭔가 하루의 intention이나 clarity? 약간 뭐라고 하죠? 어, 명료, 어, 명료해지는 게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일기를 빨리 쓰고 일을 하려고요. 어, 제가 이제 데이터 분석을 밥벌이로 하잖아요. 근데 데이터 분석하면 뭔가 프레젠테이션도 많이 할 것 같고 진짜 멋있는 분석도 많이 할 것 같지만 뭐 그걸 하긴 하지만 데이터가 사용자에게 가기 전까지 그 단계들 있잖아요. 데이터를 클리닝하고 어, 큐에이하고 그런 것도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오늘 미팅의 주제는 데이터를 저희가 쓰고 있는 그 데이터 테이블이 있는데 그거를 지금 교체해야 돼요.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그 reporting 되는 숫자가 바뀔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얼마나 바뀌는지 그 임팩트를 분석하려고 합니다. 이거 오늘 제 점심입니다. <laughs> 비주얼은 이래도 맛있어요. 이거 양파 카레 만들어가지고 올려놓은 건데 이거랑 우동 삶아서 카레 우동 먹으려고요. 점심 완성. 어, 배고프다. 아, 그리고 자랑할 거 있어요. 저 김치를 이번에 김장을 했거든요. 이제 김치를 담궜는데 김치가 완전 맛있게 된 거예요. 되게 뿌듯했습니다. 그리고 인스타에 올렸는데 친구들이, 다른 외국인 친구들이 그 김치 만드는 거 배우고 싶다고 막 <laughs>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좀 더 자주 친구들과 김장을 하지 되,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집에 계속 있으면 좀 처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먹고 카페 가서 일을 하든가 그러려고요. 잘 먹겠습니다. 제가 이제 주로 뭐 미국 대학원 진학 이런 콘텐츠로 이런 영상을 메인으로 올렸잖아요. 근데 브이로그도 자주 올리고 싶었는데 브이로그가 편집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 전략은 약간 대충대충 편집을 하고 완벽보다는 완성에 의미를 두는 식으로 해서 브이로그를 좀 더 자주 찍고 싶어요. 그리고 그 쇼츠 올라왔잖아요. 쇼츠도 요즘 뭐 시간 날 때 편집하고 찍고 있는데 그것도 보러 와주세요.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이제 열어놔서 그것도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고요. 근데 카레 미리 만들어 놓은 게 되게 잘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진짜 보통은 그래도 이렇게 자주 요리를 해먹거든요. 재택을 해도 이렇게 막 뭐 볶음밥이나 이런 거 뚝딱 해먹는데 아, 오늘 뭔가 왠지 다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회사 나가려다가 안 나가고 그런 건데 아무튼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가지고 돌리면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. 뭐 우동 해도 되고 밥 해도 되고 그러니까. 아, 급하게 컴퓨터를 켰습니다. 왜냐하면 누가 갑자기 데이터를 뽑아달라고 급 요청을 했는데 어, 우리 브이피가, 브이피 한국어로 치면 뭘까요? 어, 부장님? 상무님? 아무튼 저희 높으신 분까지 태그돼가지고 누가 데이터를 요청해서 바로 봐야 돼요.
데이터 분석하면서 좀 스트레스 받을 때가 이렇게 리더십한테 데이터 전달될 때. 왜냐면 틀리면 안 되니까. 그리고 갑자기 급한 request 할 때, 그때 좀 스트레스를 <laughs> 받는 것 같아요. 자, 보자. Hello. Hi, Uber for Jen. Thanks for waiting. Sorry.
Every other restaurant I can find in Tahoe, that one is still the best. It looks so good. That's in my trend.
Wow. So good.